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마음 치료가 이루어져 믿음의 안위함을 누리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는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는 자인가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로마서 10장 2절에서 3절입니다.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하였느니라. 이 본문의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아시는 자기의 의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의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은 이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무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자기의 의가 무엇인지 쉽게 정의 내리고 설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로마서 2장부터 10장까지에서는 자기의 의와 믿음의 의에 관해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또 다른 이와 관련된 구절인 로마서 4장 4절에서 5절도 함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이 성경 구절들을 읽고 저는 제가 그동안 추구했던 자기의 의가 무엇이 있으며 현재는 또 어떠한 상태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거에 저는 주일 성수, 또 수요 금요 예배, 청년부 예배, 여러 가지 갖가지 예배에 빠지지 않고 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함으로써 제가 얼마나 신앙이 좋은 사람이고 말씀에 서 있는 자인지를 느꼈습니다. 당시에 저는 이런 것들이 자기의 의인 것도 몰랐습니다. 그냥 당연한 것인 줄 알았습니다. 행위를 통해서 나의 믿음의 수준을 보여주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여기면서 그런 나를 마음속으로 은근히 자랑스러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떳떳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저의 모습들을 향해서 앞서 읽어드린 구절에서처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쓰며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않는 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한 행위로 열심을 내는 저 같은 사람에게 열심을 낸 그 결과가 은혜로 여겨지는 것이 아닌 보수로 여겨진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은 내가 행했던 행위적 열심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결과가 아닌 내 노력과 내 의지로 인하여 당연하게 얻어진 결과라고 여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그 삭시, 은혜가 아닌 보수, 마땅히 받아야 하는 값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과거에 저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셨나요? 원하는 것이 간절할수록 교회에 나가 열심히 충성 봉사하며 혹은 삶 속에서 선한 모습으로 행위적 죄를 짓지 않으려 하는 그런 삶을 살지는 않으셨나요? 또 그런 노력들로 인해 받는 삶에서의 축복이 당연한 것이라 여기며 내가 행한 것들을 뿌듯하게 여기지는 않으셨나요? 그런데 너무나 억울하게도 이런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않은 불순종한 자라고 하시며 내 스스로의 만족과 의를 세우며 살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말씀들이 어떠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매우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과거에 신앙생활했던 것처럼 교회 출석에 목매고 여러 다양한 교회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고 해서 또 굳이 노력하며 내 선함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는다고 해서 정말 자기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고 있는 것인지, 여전히 행위적인 모습으로 나의 의를 세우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의를 세우고 있다고 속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이러한 질문들을 던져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요즘 예전과 너무나 많이 달라져 있는 제 모습을 스스로 보고 느낍니다. 모습뿐만 아니라 마음 상태도 많은 변화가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주변을 조금 더 살피는 시야가 아주 조금은 더 넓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인격적으로 얼마나 문제가 많았었는지, 또 내면의 문제들이 어떻게 현상으로 드러나 순간순간 실수하는지를 느끼면서 그런 제 자신을 창피해 하다가도 받아들이고 또 십자가로 나아갑니다. 이러한 깨달음들은 나 자신을 수용할 수 있는 힘으로 주어지고 또 현실 삶에서도 이전과는 다르게 좀 더 의지적인 결단으로 드러나며 변화된 생활 모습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변화된 모습 뒤에 숨겨진 제 마음속에는 늘 항상 따라다니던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깨닫고 성장해가고 있다면 삶 속에서 행동적 변화가 반드시 드러나야 한다. 이 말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을 마음에 적용하고 깨닫게 되면 행동적인 변화가 자연스럽게 생기고 그것이 삶의 현상으로 드러나 실타래처럼 꼬여있던 문제들이 풀리고 가족, 그 외 주변과의 관계성도 또 현실적인 문제들도 어느 순간 해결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들이 결코 내 의지적 결단으로 인한 행동적 변화가 근본적인 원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딜레마에 빠져 있었습니다. 내 스스로 보기에도 좀 더 성숙한 인격을 지닌 자처럼 변화되었다고 느낄 때, 매일의 삶 속에서 조금 더 적극적이고 열심을 내어 사는 모습으로 보이고 느껴질 때, 신앙적으로 더 성숙했다고 느끼면서 그런 나의 모습들을 뿌듯해 했습니다. 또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라고 느끼면서 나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삶으로 변화되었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제 진짜 마음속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은혜의 말씀이 또 사실 신행위 율법주의로 변질되어서 신앙적으로 성숙한 모습을 외적으로 드러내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찾아온 변화는 분명 하나님의 은혜는 맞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거저주시는 은혜로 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의를 자랑했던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 드러나는 행위적 변화들에 대한 기쁨, 뿌듯함, 이러한 감정들을 느끼면서 나의 의를 자랑하고 그 자랑을 기쁘게 여겼습니다. 저는 이런 제 모습을 다시 한번 보면서 율법의 미혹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자기의 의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말씀 깨달음을 통해서 나 자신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의에 공을 돌리고 은혜에 감사한 줄 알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나의 의를 세우고 있었습니다. 행위 완전함을 추구하며 사람들에게 보이는 신앙, 인정받는 신앙에 여전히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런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어쩌면 저는 여전히 나의 존재 가치를 스스로 높이기 위한 신앙생활을 하며 말씀 깨달음을 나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한 도구로 이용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전히 말씀을 내 마음에 적용하며 영적 존재의 변질이 변화되기를 바라기보다는 행위에 집착하며 변화된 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닌 내 존재 자체가 빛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들이 저에게 너무나 아프게 다가옵니다. 이게 나의 본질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며 여전히 나 자신에게 몰입되어 내 원하는 바를 위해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양 쇼를 부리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전직 전도사들이 받는 훈련 프로그램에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전도사님, 권사님들이 목사님의 말씀을 더 정확하게 느끼고 깨달으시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계신다고요. 저희에게 해주신 그 말씀이 무슨 의미였는지가 느껴집니다. 어쩌면 우리는 정작 우리가 중요하고 가치 있게 여겨야 할 영혼 구원, 내 구원의 문제에는 관심 없고 여전히 나의 결핍을 채우고 나의 존재의 가치를 더욱 추구하며 살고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희망적인 것은 이렇게 미혹되어 있는 나를 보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마음에 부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 섬김이 여러분, 우리 삶에 마치 미혹이 아닌 것처럼 다가와 있는 그 미혹을 분별하기 위해 이 로마서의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 드리며 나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할 것입니다. 내 마음 안에 거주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오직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어 주님이 내게 거저주신 구원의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를 깨닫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내 의지에 따라 나의 의를 추구하며 미혹된 채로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구원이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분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